뮤지컬 난쟁이들의 배우분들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셨어요.
아, 그래.
예, 좀 이렇게. 예. 무대 위의 배우분들은 균형과. 자, 오늘 티몬 스테이지 통해서 2층까지 가득 채워주셨는데 우리 주민우 배우님부터 한 분씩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왕자 3과 마녀를 맡고 있는 주민우라고 합니다.
예. 자, 한 분씩 앞으로 나와서 하셨으니까 예, 어쩔 수 없이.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난쟁이 2 신데렐라 왕자 2를 맡고 있는 김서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한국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설공주 한보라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어공주 역할의 정우연입니다.
빅 역할 조풍래입니다. 네, 찰리 역할 기세중입니다.
오늘 포토타임이 별도로 없고 사진 찍으실 수 있도록 편하게 해드려서 박수를 치라고 하기도 뭐하고 사진을 찍으라고 하기도 뭐하니까 여러분들 이제 인터뷰 간단하게 할 때 배우분들이 박수와 환호성 알아서 예, 좀 자발적으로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공연 워낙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기 때문에 한 두 가지 정도의 질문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찰리, 빅, 인어공주, 백설공주 분께 먼저 질문 드릴게요. 예. 아, 뭐 공주님들 지금 뭐 컨셉 잡으신 거예요? 아니세요? 예. 그 극중에 보면 선택은 네가 해 이런 우리 대사 나오잖아요. 올해도 좋고 아니면 공연하시는 배우로서도 좋고 본인이 했었을 때 가장 잘했던 선택? 뭐 이런 거 하나 이렇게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세중 배우님 처음 듣는 질문인 것 같은 표정으로 쳐다보시는데 <laughs>
저는 정말로 올해 난쟁이 할 수 있어서 정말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진심이에요. 왜?
그 진심이면 표정을 좀 밝게 해주시든가. <laughs>
진짜 진심이에요. 이제 무대 위에서 이제 오늘도 이제 뭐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그냥 배우들끼리도 다 너무 좋고 스태프분들끼리도 다 너무 좋고 뭔가 원래 공연은 약속, 뮤지컬 연극은 약속이다 이런 <laughs> 얘기를 이제 많이 하는데 약속은 있지만 오늘도 이제 <laughs> 이쪽으로 나갔을 때 저기 스태프분들이랑 이제 가발 정리하고 이렇게 나오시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막 나가니까 오, 뭐야 막 이렇게 막 피하고 하는데 죄송스럽긴 하지만 너무 재밌어요.
또 하겠다라는.
아니, 또 하겠다가 아니라 사실 뭘 하겠다 하고 올라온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이 공연 특히. 뭐 원래 다른 공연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그림도 좀 그려놓고 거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도록 노력하는 편의 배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것도 지금 크게 벗어나지 않으려고 노력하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그냥 너무 재밌어요.
네.
그냥 행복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진솔한 답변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배우분들 2층에도 많이 계시고 제가 질문하니까는 저를 자꾸 쳐다보셔서 예, 앞에 보시면서 말씀해 주시면 되고 다른 분이 답변하실 때 사진 찍히고 있을지 모르니 항상 포즈, 텐션 유지해 주시고 예, 조풍래 배우님
맞아요.
네.
좋았던 선택 뭐.
어떤 선택이요? 저는 배우를 선택한 게 참 잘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원래 규칙적이거나 어디에 너무 뻔했나요?
아니요. 배우를 선택했다고 하시니까 옆에 세중 배우님이 나도 저런 답변 할 걸 이런 표정으로 쳐다보고 계셔서.
네. 하품을 하고 계세요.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네, 배우를 선택을 잘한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작품 다른 걸 하면서 여러 가지 삶을 살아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즐거운 일인 것 같아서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조풍래 배우님이 배우 역할을 선택하신 건, 직업을 선택하신 건 관객분들도 굉장히 잘한 선택이라고 그렇게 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네.
네. 네. 우연 배우님. 네.
저는 앞에서 답변을 다 뺏겨가지고 이번에 잘한 일이라고 생각드는 건 제가 좀 오래오래 동안 항상 인터뷰할 때 적금 들고 싶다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저번 달에 적금 드디어 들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뿌듯하네요. 네.
네, 보통은 적금이 만기가 됐습니다. 이러면은 박수 적금.
근데 요즘에 또 새로운 적금이 뭐가 막 또 기사가 떠가지고 조금 이 마음이 흔들리는데 그래도 어쨌든 해지하지 않고 열심히 모아 나가겠습니다.
네, 부자 되시기 바라고, 네, 다른 적금들과 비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불행은 비교에서부터 오는 거니까 네, 우연 배우님께서 하신 그 적금이 가장 좋은 상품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42.
맞습니다.
자, 우리 한보라 배우님.
네, 저 질문지를 받고 생각을 많이 해봤었는데 사실 조금 이렇게 잘한 선택보다는 이렇게 후회되는 선택들이 많이 생각이 났었는데 이제 그러지 않으려고 이제 그것 또한 잘한 결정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딱 생각난 게 제가 원래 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난쟁이들을 하게 된 것도 너무 감사하지만 난쟁이들을 하자고 할 때 이제 바로 바로 고민하지 않고 하겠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서 이제 저는 당연히 제가 인어공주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나는 이제 인어공주를 하는 그래서 인어공주를 하겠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한 달 뒤쯤 그쯤 이제 계약서를 들고 나타나셨는데 백설공주라고 써 있더라고요.
내 거야.
그래서 저는 인어공주인데 저는 그래서 그러니까 회사에서 막 굉장히 고민을 하시더니 그러면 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회사에서는 이제 백설공주를 제안을 드리고 싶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좀 고민을 해봤었던 생각이 나고요. 그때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어떤 시간들이 잠깐 있었는데 그때 백설공주를 하게 선택한 거 정말 잘한 선택이 아니었나 싶고 저한테 너무 과분한 역할인데 이렇게 또 그 선택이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저는
아니요. 왕자들은 다른 질문이에요. 예.
<laughs> 대본 안 읽으셨어요?
예, 예. 네. 우리 선한국 배우님은 대본에 의지하는 배우가 아니라 진솔하게 그 자리에서.
<laughs>
우리 왕자들 세 분께는 왕자, 신데렐라, 우리 마법사께는 이 공연하시면서 워낙 왕자들로 끼리끼리도 하시고 하시니까 특별했었던 경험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그 어렵다는 질문 에피소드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이거 쉽지 않아. 에피소드 제가 생각해 봤는데요. 에피소드가 딱히 이게 막 <laughs> 왜 이렇게 거리를 에피소드가 막 딱히 막 말해서 정해서 말하기는 좀 너무 많다 그래야 되나? 뭐 약간 그랬어서 뭘 딱 정해서 말하기는 그 오늘 공연 보셨잖아요. 매일매일이 에피소드예요. 그래서 뭐 리허설 때 하나 있는 거 하나 얘기하면은 이제 퀵을 저희가 연습을 해요. 이제 퀵 옷 갈아입는 거를 연습을 하는데 그게 많아가지고 저는 아무리 해도 안 되는데 영호 형만 항상 되는 거예요.
보라리 TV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혀 퀵이 안 되는데 영호 형만 돼서 저는 진짜 퀵에 자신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진짜 배우장도 앙상블도 오래 하고 해갖고 나는 퀵 귀신이지라고 하면서 호언장담했는데 처음 보는 스태프분들 앞에서 그렇게 망신살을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주 즐거웠었어요.
네, 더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채널 보라리 TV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라리 TV에 있습니다.
네, 우리 서환 배우님은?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 <clears throat> 정말 많은 에피소드가 있었지만 그래도 좀 이 자리에서 얘기하고 싶었던 거 하나가 있었는데 이제 왕자 캐릭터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1번이랑 3번 되게 캐릭터가 되게 분명한 것 같고 그래서 아, 2번도 욕심이 나는데 내가 어떻게 하면 좀 잘 어우러지면서 왕자를 좀 재밌게 캐릭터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제 이웃나라 왕자니까 여러 나라 왕자를 이렇게 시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거 좋았는데.
제발 보여주세요.
<laughs> 그래서
별의별 게 다 있었지.
일단 2회 때 한번 하시죠.
<laughs> 네? 어떤 거요?
언어를 만드셨잖아요.
아, 네, 거의 뭐 처음에는 이제 중국 나라 왕자를 했었는데 연출님한테 단번에 거절당했었던 게 난 이웃나라 왕자이다 해. 헤이 헤이 막 이러다가 <laughs> 연출님이 안 돼 하다가 이제 또 연습실에서는 좀 어느 정도 유지가 됐던 캐릭터가 있는데 혹시 형 같이 해주실 수 있어요?
핀란드, 핀란드.
난 이웃나라 왕자 1, 2, 3, 4.
안녕, 난 이웃나라 왕자 1.
난 이웃나라 왕자 이다스카스.
말을 안 하고 했어요. 런인데 바로.
그래서 뒤에 연습 때 못했었어요. 웃음이 터져서.
그래서 하고 웃음도 하하하인데 하 휘야 하 이렇게 하니까.
리듬을 망쳤어.
아니, 되게 재밌었어요.
<laughs> 네.
그때.
재밌었어요.
저는 좋았어요.
그래서 좀
지금 관객분들도 엄청 재밌으신데 영상 속에 소리가 담길까봐 웃음을 꼭 참고 계신 겁니다.
저는.
아,
예.
잘 못 알아먹긴 했는데 <laughs> 괜찮았어요.
그래서 보여드림이 한 번 더 있었으면은 아, 한번 보여드릴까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시국이 시국인 만큼
네, 뭐 개인 인스타 계정에서라도 편할 때.
한번 짚어.
예.
알았어,
Yes. <laughs> 자, 주민우 배우님.
저는 뭐 저희 다 똑같이 이렇게 막 뭘 하나 꼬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 저는 집에서 이 왕자 3을 이 오디션에 합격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때부터 이제 왕자 3을 뭘 할까를 엄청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엄청 고민을 하다가 조금 색다른 걸 해보고 싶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 집에서 연습을 하고 이거를 혼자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배우자가 있으니까 배우자 앞에서 이거를 연습을 하는데 어느 날 문득 그 베란다 그 창문에 비친 제 모습이 너무 좀 그런 거예요. 약간 이렇게 그냥 이래가지고 왕자 성형수 안 쓸 거야?
현타가 왔어요.
대사 어때? 이거 어때? 이거 어때? 해서 조금만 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왕자 성형수 안 쓸 거야? 이런 거 너무 많이 하니까 조금 이제 대사 연습할 때도 이제 와이프는 또 다른 작품에서 이제 대사를 막 연습하는데 난 대사는 다 청년 하
허.
하하하 이리야 이런 거 하니까 오빠 그게 대사야?
허.
<laughs> 대사야 이거 대사야. 근데 와서 보고 나서 엄청 좋아해줘서 너무 뿌듯했고 이게 나다 라는 걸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솔하게 답변해주신 배우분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우분들 그 얘기 나눴는데 사실 답변 평소보다 좀 티몬 스테이지 치고는 조금 길었어요. 관객분들이랑 얘기하는 시간이 어저께도 그랬지만 배우분들이 좀 즐기시는 것 같아서, 자, 이런 배우분들의 영혼이 담겼다고 해도 되나? <laughs> 사인이 담겨있는 프로그램을 오늘 오신 분 중에 두 분께 추첨해서 드릴 건데, 우리 공주님들이 세 분 계시지만 우리 백설공주랑 인어공주님께 좀 두 분만 좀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자, 당첨되신 분들은
언니 애가 숨을
얘 먹는다, 얘 먹는다.
끝나고 나면 매표소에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게 다 번호가 물었어요?
파란색 물어?
파랑색. 예.
물어라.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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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1층 H열
1층.
A B C H
E A
언니.
4번 축하드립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저쪽에 계시네. 축하드립니다. 또 한 분.
네.
가자, 가자, 가자.
1층 2열 6번입니다.
1층 2열 6번.
계세요?
손 한번 들어. 예, 저 앞에 바로 계시네.
아, 계시다, 계시다.
예. 축하드립니다. 기쁘신 거죠? 예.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아요.
끝이에요?
네, 끝입니다. 네. 자, 우리 오늘 티몬 스테이지 와주신 관객분들한테 마무리로 찰리 기세중 배우님 인사 한마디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층이다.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모든 공연이 그렇지만 그 관객분들이 극장에 안 와주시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자리도 가득 메워주시고 항상 공연할 때마다 오히려 더 에너지를 많이 받아가는 것 같아요. 되게 행복하고, 근데 우리끼리 행복한 것도 있지만 뭔가 다 같이 뭔가 행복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항상 재밌게 공연하고 있고, 오늘 이렇게 진짜 와주셔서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오늘 비 와서 길 미끄러우니까 들어갈 때 또 카메라 오늘 많이 가지고 오셨을 텐데 조심하시고, 비싸니까. 그래서 네, 오늘 조심히 들어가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배우분들 이쪽 잠깐 오시면 제가 여기 파란색 하면 노란색 표시되어 있는 거 요것만 좀 같이 좀 해주세요.
이거 해야죠, 해야죠.
예. 요거만. 예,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 포토타임이 없으니까 별도의 포즈 좀 이렇게 좀. 예.
네.
진짜 대본을 안 봐가지고.
네.
<laughs>
저희 좀 뭉쳐서 이렇게 다 같이 하시죠.
자, 네.
네. 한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오늘 예, 포토타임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시기에 오늘 매진님, 티몬 스테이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꼭 건강 유지하시고 4월 10일까지 난쟁이들 계속되니까 오늘 티몬 스테이지를 통해서 찍으신 사진 많이 노출해 주셔서 난쟁이들 팀에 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연극 뮤지컬은 어디?
티몬에서 만나요.
티몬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가라 나가! 나가라! 나가라! 빨리 나가라! 나가라!